21세기 초반, 지구의 지형도를 영원히 바꿔놓은 가장 파괴적인 분쟁으로 기록된 제4차 기업 전쟁은 단순한 기업 간의 충돌을 넘어 초거대 기업의 군사력이 국가 주권을 위협하고 전 지구적 혼란을 야기할 수 있음을 극명히 보여준 사건입니다. 이 전쟁의 중심에는 세계적인 민간 군사 및 보안 기업인 아라사카 코퍼레이션과 밀리테크 인터내셔널 아마먼츠가 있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제4차 기업 전쟁의 발발 원인부터 주요 전개, 핵심 사건, 즉각적인 여파, 그리고 2077년까지 이어지는 장기적인 영향력을 분석하여 정리해보았습니다. 제4차 기업 전쟁의 주역인 아라사카와 밀리테크는 전쟁 이전부터 이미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거대 기업이었습니다. 아라사카는 1916년에 설립되어 아라사카 사부로의 지휘 아래 보안 및 비밀 작전 부문을 중심으로 성장해왔고, 일본 정부와 깊은 유착 관계를 맺어오며 사실상 정부를 집어삼킨 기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리고 1996년에 설립된 밀리테크는 미국 동부를 기반으로 한 군수 및 용병 전문 기업으로 NUSA와 긴밀한 관계를 맺으며 세계 최대의 무기 제조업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들은 제4차 기업 전쟁에서 갑자기 적이 된 것이 아니라 수십 년간 세계 군수 및 보안 시장의 패권을 두고 경쟁해온 숙적이었는데, 과거부터 수차례에 걸친 기업 전쟁과 정보전, 국지적 충돌을 통해 서로에 대한 뿌리 깊은 적대감을 키워온 만큼 이들은 이미 서로의 존재 자체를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었고, 사실상 두 메가코프는 전면전을 벌일 명분을 찾고 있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상태였습니다. 특히 이러한 상황에서 발생한 해양 물류 운송 기술 기업 IHAG의 파산으로 인해 발생한 CINO와 OTEC 간의 분쟁은 이러한 긴장에 불을 붙이는 도화선에 불과했으며, 군산복합체 메가코프 간의 충돌은 언젠가 필연적으로 발생할 만한 사건이라고 봐도 무방했죠. 전쟁의 직접적인 시작은 2021년 말 파산한 해양 물류 운송 기업 IHAG의 자산을 둘러싼 두 해양기술 기업 CINO와 OTEC 간의 적대적 인수 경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재정적, 법적 다툼으로 시작된 이 분쟁이 격화되자 OTEC는 밀리테크를, CINO는 아라사카를 각각 고용하면서 순식간에 이는 아라사카와 밀리테크 간의 대리전 양상으로 변모하게 되었는데, IHAG를 인수하려는 원래의 기업 분쟁은 빠르게 부차적인 문제로 전락했고, 전쟁의 초점은 두 세계 최대 군산복합체 메가코프의 자존심 싸움과 세력 다툼으로 옮겨갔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미 밀리테크와 아라사카는 충돌 궤도에 완전히 진입하게 되었죠. CINO와 OTEC 간의 휴전 후 2022년 초부터 아라사카와 밀리테크는 그림자 전쟁이라 불리는 직접적인 충돌 단계에 들어서게 되었는데, 초기에는 비밀 작전과 사보타주가 주를 이루었으나 그림자 전쟁이라는 이름과 달리 빠르게 노골적이고 잔혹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양측은 용병과 군인들을 고용하여 군사시설을 습격하고 2022년 3월에는 아라사카가 소울킬러 2.5를 이용해 밀리테크 중역의 정신을 탈취하고 나이트 시티 지부를 공격하는 사건까지 벌였습니다.
또한 2022년 9월에는 홍콩이 이들 사이의 주요 전장이 되기도 했었죠. 다만 그림자 전쟁 중 가장 치명적인 전투는 물리적 공간이 아닌 네트워크에서 벌어졌는데 양측 netrunner들은 파괴적인 바이러스로 서로를 공격했고 이는 기존의 네트워크 인프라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네트워크상의 데이터가 무자비로 변조되는 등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으며 이는 이후 레이치 바트모스라는 전설적인 netrunner가 일으킨 데이터 크래쉬의 전조가 되기도 했는데 이 시기의 전투를 통해 네트워크가 단순히 통신망의 역할만을 하는 것이 아닌 전쟁의 핵심 전장이자 취약한 급소임을 보여주게 되었죠. 2022년 5월경부터 분쟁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전면적인 군사 충돌인 열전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노골적인 군사 작전이 벌어졌고 주요 도시들이 전쟁터로 변모했으며 브라질의 수도인 리우데자네이루는 완전히 폐허가 되기도 했으며 이러한 전쟁으로 인해 국제무역은 마비되고 해적이 창궐했으며 우주 궤도에서의 활동까지 마비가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죠. 또한 그 과정에서 수많은 민간인이 희생되고 난민이 발생하기도 했는데 두 메가코프의 압도적인 힘에 밀려 무력하게 이를 그저 바라보기만 했었던 각국의 정부들 역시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이들의 행보에 경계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아라사카와 밀리테크를 비롯한 수많은 메가코프에 대한 강도 높은 비판과 규제를 시도한 끝에 이들의 자산을 국유화하기 위한 움직임을 시도하게 됩니다. 한편 아라사카와 밀리테크의 분쟁이 극에 달했을 시점인 2023년 8월 20일 나이트시티의 기업 플라자에 위치한 아라사카 타워에서 전술 핵폭탄이 폭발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아라사카의 미국 본부이자 북미 영향력의 상징이었던 아라사카 타워 핵폭발 사건은 나이트 시티 도심부를 즉시 초토화하고 수십만 명의 인명 피해를 낳는 대참사로 기록되었습니다. 다만 누가 핵폭탄을 터뜨렸는가에 대한 진실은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가장 널리 알려진 설은 조니 실버핸드, 모건 블랙핸드 등이 포함된 공격팀이 아라사카 데이터뱅크 파괴 작전 중 핵폭탄을 사용했다는 것이지만 이는 확정된 사실이 아니며 다양한 음모론과 추측이 존재하고 있죠. 다만 누가 핵폭탄을 터뜨렸든 이 사건은 아라사카의 북미 지배력에 치명타를 가하고 권위를 실추시키려는 전략적인 공격의 성격을 띠고 있었는데 폭탄 테러범에 대한 명확한 답이 없다는 점은 당시의 혼란과 정보의 파편화, 그리고 역사 해석의 모호성을 반영하며 사이버펑크 세계관의 중요한 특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나이트시티 핵폭발은 기업 분쟁이 통제 불능 상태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자 전쟁 종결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는데 2023년 NUSA의 대통령 엘리자베스 크레스는 혼란을 수습하고 국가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해 밀리테크에게 아라사카 타워 핵폭발 사건에 대한 책임을 물어 이들을 NUSA에 국유화시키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밀리테크는 NUSA 정부 산하 기업이 되어 그 자원과 군사력이 NUSA 군대에 통합되었고 NUSA의 힘은 크게 강화되게 되었죠.
그리고 밀리테크와 마찬가지로 나이트 시티에서의 치명적인 타격과 일본 정부의 강력한 압력에 직면한 아라사카 역시 결국 2023년 말 항복을 선언하게 되었고, 아라사카는 기업 내외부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고 국제적인 영향력을 대부분 상실했으며 이후 활동 범위가 일본 내로 크게 제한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아라사카와 밀리테크 사이의 주요 적대 행위는 2023년 말에 종결되었음에도 전쟁의 여파는 계속되었는데, 공식적인 전쟁 종결은 2025년까지 이어졌으며 이 기간 동안 NUSA 군대와 국유화된 밀리테크는 NUSA에 남아있는 아라사카 잔당 등을 소탕하는 작업을 수행해왔죠. 제4차 기업 전쟁은 전 세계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전 세계의 경제는 거의 붕괴했고 국제무역 및 운송 시스템은 마비되었으며 수백만 명이 삶의 터전을 잃어야만 했죠. 또한 전쟁 중에 격렬한 사이버전은 데이터 크래시라는 재앙을 불러오기도 했는데, 전설적인 netrunner H. 바트모스의 죽음과 함께 발동된 것으로 알려진 이 사건은 단 몇 개월 만에 기존의 인터넷의 78.2%를 파괴했습니다. 네트워크는 통제 불능의 rogue AI와 파편화된 데이터로 가득 찬 위험한 공간이 되어 사용이 불가능해졌고, 이후 넷워치가 개발한 블랙월에 의해 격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 하나로 통합된 거대한 네트워크가 아닌 기업, 국가별로 나뉘어진 새로운 인트라 네트워크들이 점차 등장하게 되었죠. 특히 4차 기업 전쟁은 아라사카와 밀리테크라는 거대 기업들에게 막대한 타격을 입히면서 메가코프 사이의 입지를 변화시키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이들의 약화는 곧 다른 기업들에게 기회를 제공했고, 이러한 기회를 잘 잡은 칸타오 같은 기업이 급부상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전쟁 중 생화학 공격으로 유전자 조작 밀 품종 재배시설이 파괴되면서 바이오 연료 추투 생산이 급감, 세계적인 연료 위기를 초래하기도 했는데, 이는 추투 생산을 독점하고 있는 바이오테크니카와 같은 기업이 급속도로 성장할 최적의 기회이기도 했죠. 그리고 4차 기업 전쟁의 주역이었던 아라사카는 패배 후 당시 아라사카의 3대 회장이었던 K가 모든 책임을 짊어지고 할복을 택한 상황 속에서 아라사카 사부로의 딸 하나코, 손녀 미치코, 아들 요리노부를 중심으로 한 극심한 내부 권력 투쟁을 겪었지만 아라사카 사부로의 지휘 아래에 다시 한번 아라사카를 재기시키고 일본 정부까지 집어삼키는 모습을 보여준 반면, 밀리테크는 NUSA의 대통령인 엘리자베스 크레스 대통령에 의해 NUSA에 국유화되어 크레스 대통령의 영향력을 지키고 확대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되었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NUSA의 주요 공직은 밀리테크 출신이 차지하고 있는 데다 크레스 대통령 역시 전직 밀리테크의 회장이었던 만큼 NUSA의 정부 보조금이 밀리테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었기에 아라사카와 마찬가지로 명목상으로만 국유화되었을 뿐 실상은 밀리테크가 NUSA를 집어삼킨 것과도 같은 형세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확인해 볼 수 있듯 제4차 기업 전쟁은 단순한 파괴를 넘어 기존의 세계 질서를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촉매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제, 정보통신, 기업과 국가의 힘의 균형, 에너지 공급망까지 모든 것이 변화한 만큼 4차 기업 전쟁은 불안정, 재건, 그리고 새로운 권력 투쟁의 시대를 열어젖히게 되었죠.
핵폭발은 나이트시티, 특히 기업 플라자 일대를 방사능 폐허로 만들었고 재건은 매우 더디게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4차 기업 전쟁 이후 NUSA의 대통령 엘리자베스 크레스는 나이트시티를 재건하겠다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트시티를 의도적으로 방치했으나 이는 역설적으로 도시가 독립을 유지하고 생존을 위해 기업 세력, 특히 아라사카에 대한 의존도를 높이는 결과를 낳게 되었죠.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놓치지 않았던 아라사카는 폐허가 된 나이트시티로 돌아와 재건을 적극적으로 돕고 새로운 아라사카 타워를 건설한 뒤 시의회 의석을 확보하며 자신들의 영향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다만 4차 기업 전쟁으로 인해 발생한 여러 현상들은 나이트시티의 사회 구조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는데 아라사카를 비롯한 여러 메가코프들은 대부분 기업 플라자 구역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와 복원 사업을 감행했기에 도심 구역을 제외한다면 여전히 무법지대라고 불릴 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으며 참전 용사들이 결성한 식스 스트리트 같은 갱단이 등장해 산토 도밍고와 같은 일부 구역은 NCPD가 아닌 갱단의 지배를 받는 모습을 보이게 되기도 했죠. 또한 기업, 엘리트, 중산층, 극빈층 간의 사회적 격차는 더욱 벌어지게 되었으며 이는 키치, 엔트로피즘, 네오 밀리터리즘, 네오 키치와 같은 다양한 패션 스타일로도 구분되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업의 투자를 받아 다시 재건된 나이트 시티답게 이들의 경제는 기업 중심의 재편이 이루어져 기업 통제 구역은 현대화되었지만 다른 지역은 소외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고 이는 곧 2077년 나이트시티의 극명한 빈부격차와 지역 불균형의 근본적인 원인으로 자리잡게 되었죠. 제4차 기업 전쟁의 핵심이었던 아라사카와 밀리테크의 경쟁 구도는 2077년에도 여전히 세계 지정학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밀리테크는 명목상 NUSA의 국유화되긴 했지만 실상은 심리학 중국을 역으로 집어삼킨 모습을 띠고 있으며 아라사카 역시 일본 정부를 집어삼킨 뒤 수십 년 전에 쫓겨났었던 미국의 영토인 나이트시티에 다시 한번 자신들의 기업 타워를 세워올리며 밀리테크와의 긴장감을 유지시키고 있죠. 또한 4차 기업 전쟁 시기에 발생했었던 데이터 크래시의 유산은 2077년의 네트워크 환경을 규정하고 있는데 데이터 크래시로 인해 무너진 과거의 네트워크의 잔해와 자율 AI, 이를 감시하는 넷워치와 분리된 인트라 네트워크 구조, 그리고 전문적인 netrunner의 존재 등 모두 전쟁 중에 발생한 네트워크의 붕괴가 가져온 직접적인 결과입니다. 2077년 현재 플레이어가 경험하는 나이트시티의 모습, 즉 기업의 막강한 영향력, 극심한 빈부격차, 위험한 거리, 독특한 정치적 지위는 모두 제4차 기업 전쟁과 그 이후의 재건, 정치적 타협, 사회적 분열의 산물로 4차 기업 전쟁은 말 그대로 오늘날 나이트시티의 토대를 만들었다고 봐도 무방하며 나이트시티에 위치한 아라사카 타워 핵폭발 테러에서 조니 실버핸드가 수행한 역할은 사이버펑크 2077의 핵심 플롯을 이끄는 중요한 사건으로 relic에 담긴 그의 부성체는 4차 기업 전쟁이 남긴 해결되지 않은 질문들을 상징하기도 하죠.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제4차 기업 전쟁 이후에도 기업 간 갈등이 끝나지 않았으며 잠재적인 제5차 기업 전쟁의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으며 실제로 팬텀 리버티의 특정 엔딩에서는 오비탈 페어와 나이트코프 사이의 제5차 기업 전쟁의 서막이 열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제4차 기업 전쟁은 아라사카와 밀리테크라는 두 거대 기업 간의 오랜 경쟁이 파국으로 치달아 전 지구적인 파괴와 혼란을 야기한 결과였습니다. 해양 분쟁에서 시작된 대리전은 그림자 전쟁과 열전을 거치며 격화되었고, 치열한 사이버전은 네트워크의 붕괴를 불러왔으며, 이러한 대형 사건들 중 나이트시티 기업 플라자에 위치한 아라사카 타워 핵폭발 사건은 전쟁의 가장 비극적인 정점이자 전환점으로 아라사카의 패배와 밀리테크의 국유화 그리고 불안정한 평화를 불러왔죠. 이 전쟁은 단순히 군사적 충돌에 그치지 않고 세계 경제, 정치 질서, 기술 환경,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했는데, 데이터 크래쉬로 인한 네트워크의 변화, 기업 지형의 재편, 밀리테크를 국유화시킨 NUSA의 부상과 나이트시티의 독특한 현재 모습은 모두 제4차 기업 전쟁이라는 거대한 사건의 직접적인 결과물입니다. 이 때문에 사이버펑크 2077의 세계관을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4차 기업 전쟁의 역사와 그 지속적인 영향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며, 전쟁의 상흔과 그 속에서 피어난 새로운 질서는 2077년 현재 나이트시티의 모든 길거리와 네온 사이사이에 여전히 각인되어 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2077과 관련된 세계관 속 여러 사건 중 4차 기업 전쟁과 더불어 이 사건이 몰고 온 여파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